광장의 기원은 고대 그리스 시대 아고라에서 시작되었죠. 아고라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란 뜻인데요. 고대 그리스에는 폴리스라 불리는 도시국가가 존재했고 이곳 시민들은 아고라에 모여 토론을 하거나 집회를 여는 것이 일반적인 문화였죠. 그러면서 싹튼 사상이 바로 민주주의였고 이후 그리스 문화는 로마 시대를 거치며 유럽 전역으로 영토가 확장되면서 서구 문화의 근간을 이루었는데요. 그 영향으로 대부분의 유럽에는 광장을 중심으로 마을이 형성되어 있고 대부분의 길은 광장으로 이어지죠. 그렇다면 유럽의 새 역사가 쓰인 미국은 어떨까요? 미국 역시 유럽에서 건너온 조상들의 영향을 받아 비슷한 형태로 광장이 조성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그 중에는 특이한 형태의 광장도 있습니다. 바로 세계 경제의 중심이자 인류의 melting pot이라 불리는 뉴욕 맨해튼에 있는 타임스퀘어입니다. 이곳은 광장의 기본 공식을 철저히 깨는 곳인데요. 일반적으로 광장이라 하면 아무리 번화한 도심이라도 차가 다니지 않으며 한적하게 앉아 멍 때릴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마련이죠. 하지만 타임스퀘어는 그런 상식을 완벽하게 무너뜨리는 곳인데요. 보행자 전용 도로가 있긴 하지만 바로 옆에서 차가 쌩쌩 달리는 이곳에선 멍 때리는 공간을 찾기란 결코 쉽지 않죠. 또 하나 특이한 건 스퀘어라는 명칭에 어울리지 않게 삼각형의 구도를 이루고 있다는 것인데요. 미국의 도로 체계는 유럽을 닮아 좌우로 뻗은 스트리트와 위아래로 뻗은 avenue로 이루어지는데 뉴욕 맨해튼에는 특이하게 대각선으로 뻗은 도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 이름도 유명한 브로드웨이죠. 브로드웨이는 네덜란드가 맨해튼 섬을 매입하기 전부터 원주민들이 만들어 놓은 도로인데요. 이 브로드웨이가 지나가면서 사각형의 블록이 조금씩 어그러지다가 칠 번 avenue와 만나는 순간 꼭지점을 이루며 삼각 구도를 형성하는데 여기서부터 아래로 사십이 번 스트리트까지 이르는 광장이 바로 타임스퀘어죠. 이곳은 원래 롱에이커 스퀘어라는 이름으로 불렸지만 미국의 대표 신문사인 뉴욕 타임스 건물이 들어서면서 지금의 이름으로 바뀌었는데요. 단순히 랜드마크 건물에서 따온 이름치고는 이곳과 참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드네요.
왜냐하면 여기서는 시간의 흐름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기 때문이죠. 이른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이 삼각형의 공간에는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과 여행자들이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는 선에서 끊임없이 교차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마천루 외벽으로 현란한 광고판이 쉴 새 없이 돌아가는 이곳은 아마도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변화하는 광장이 아닐까 싶은데요. 특히 광장의 상징과도 같은 원타임스퀘어에 노출되는 광고는 그 기업의 세계적인 영향력을 말해주죠. 덧붙이자면 삼성 광고가 걸린 자리에 일 년치 광고비가 한화로 오십억 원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벽면 전체도 아닌 불과 몇 개 층에 해당되는 구간이 이 정도 금액이라니 다시 한번 뉴욕의 클래스를 실감하게 되네요. 이렇듯 타임스퀘어는 시에서 예산을 투입한 게 아니라 기업에서 자발적으로 홍보비를 투자해 광고를 내고 그 상징성 때문에 사람들이 자연스레 모여들면서 타임스퀘어만의 역동적이고 화려한 광장 문화를 만들어냈죠. 자연경관이나 역사적 유물이 아닌 광고 하나만으로 도시의 조경을 만들어냈다는 것. 이것이 바로 타임스퀘어만의 독특한 정체성이 아닐까요? 이상 타임스퀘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